누가 겨울에 태어나? 누구야?
뭐야, 남자야.
네, 남자긴 해요. 아니, 성별이 남자긴 해요.
아, 성별이 남자긴 해.
간만이군. 도파민. 나 이제 익숙해. <laughs> 나 이제 잘해. 아, 아, 사진 찍자.
출력해?
응.
우와.
봐봐.
스티커야.
오.
귀여운데?
다.
귀여워. 귀여워. 아, 이게 생각 사이즈가 작아서 좀 괜찮은 것 같아.
아기 탐정.
전에 건 너무 커가지고.
멍게북. 이거 너무 귀엽지? 럭들. 럭들 털어야지.
몇 개 할 건데?
다섯 개 할까?
남은 여섯 번 카페 괜찮겠어?
다 안 간다니까?
아, 그래? 아, 바로 구매해도 되는구나. 바로 구매하는 게 나을 수도 있겠다, 야. <laughs> 어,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마음대로 하세요, 마음대로 하세요.
이게 실밥이 뜯어져가지고 다섯 장 뽑아주세요.
네.
이게 붙긴 하거든요. 금방금방 이렇게 좀 뭐라 해야 되지? 지들끼리 붙어가지고.
아, 느낌이 좋지 않아.
아, 그런 거 안 했는데 채용 좋아하는 것도 아닌데.
말이 시원해.
음. 근데 내 촉은 반대니까.
그래, 그래.
어, 야야야야.
어, 핸드폰. 에헤.
어.
에헤.
아.
에헤.
아. 애석하네요.
이쪽으로 오십시오. 여기서 두 장 골라주시면
아, 귀여워.
어, 귀여워. 이거랑 이거요. 가져가도 돼요, 그냥? 네.
네, 들고 가시면 돼요. 탁월한 선택이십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그게 너무 귀엽던데?
이게, 이게 멍게국일 거라마? 맞아, 맞아. 아, 이게 옷이 너무 불편해. 아, 진짜 입 벌린 사진만 모아놓은 거야?
입 벌린 사진이래.
와, 이거 너무 예쁘겠다.
귀여워.
에이씨.
귀여워. 어머, 너무 귀여워.
이쯤 되면 입을 못 다무는 거 아니야? 이거 너무 귀엽다.
인화 사진은 살 생각 없어?
아, 인화 사진이 있었구나. 같은 사람을 좋아하다니, 저런 아이와.
조심히 가세요.
아, 진짜 귀엽다.
너무 귀여워.
포토남녀가 진짜 갖고 싶긴 하네, 괜히.
그치? 아, 그렇다니까. 여기 얼마에 <laughs> 그렇게 바짝 붙어가지고 지금 <laughs> 사진을 무슨 거의 뭐.
나도 액자 사고 싶다.
님, 광대가 너무 <laughs> 잘 보여. 당신 광대가 너무 솟아있어요.
가, 가까이에서 보기.
아기를 또 다른 카페에서 만나고 싶다. 음, 귀여워. 우주에서도 영원히 사랑하고 싶대.
참 나쁜.
귀여워.
아,
분위기를? 여기를?
슉슉하고. 사진을 잘 찍으시는 것 같아. 음, 보정을 잘 찍. 명적.
귀여워요.
중천씨.
7주년이라는 게 믿을 수가 없어.
스물일곱이야 벌써?
미성년자이던 때가 엊그제 같은데 말이 안 된다 진짜.
아, 원우인 척하는 거 진짜 웃기네. 원우인 척하는 거 너무 웃겨. 아, 누구세요? 누구신데요?
원운데요. 원우 맞는데요?
수상하다. 수상하다.
누가 봐도 원운데요.
어, 근데 여기는 럭드 다 괜찮다.
어, 그치.
어, 음.
다 그거야. 응원이랑. 그래서
헉, 슬로건 됐으면 좋겠다.
슬로건 받고 싶어. 나도 슬로건 갱신하고 싶어. 너무 내 비밀번호 찍고 있는데.
아, 미안합니다. 어유 미안합니다.
당황스럽네요.
미안합니다.
우와, 키링이 되게 멋지다.
귀엽죠? 직접 만들었어요.
이거 넣으신 거예요? 진짜요?
와펜으로 만든 거예요.
갑자기 난데없이 키링 자랑해.
나 뭔가 해서 키링 자랑하게.
멋져, 멋져. 두 분 세트로 맞추셨네요?
네.
네, 맞아요. 같이 가서 만든. 바로 나왔으면 좋겠다.
힘내, 힘내.
할 수 있어.
괜찮아, 이 색깔은 괜찮지 않을까?
할 수 있어.
기분이 좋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기분이 좋아졌어.
느낌이 좋아, 느낌이 좋아.
느낌이 좋아.
어, 느낌이 나쁘지 않아.
어, 그치.
어.
뭔가 나올 것 같아. 어? 오!
어?
1등이 뭐야, 근데? 나 상품이 뭔지도 모르고.
3등 슬로건 아니야?
오징어 3등 뭐야?
3등 슬로건이야.
진짜?
축하드려요. 아, 그러니까 뭔가 느낌이 좋았어. 느낌이 좋았어. 너무 소소하게 기뻐했다, 근데.
뭔 상품이 뭔지 모르고 받아가지고.
그러니까.
어, 나 저거 뺐었어.
와, 감사합니다.
어쩔 수 없이 콘서트를 또.
아니, 뭐, 나는 가지. 우린 가지. 얘네가 콘서트를 해야지. 어머, 귀여워라. 갱신하셨네요.
세상에, 내가, 내가, 내가 슬로건을 내 손으로.
축하드립니다. 슬로건을 축하드려요. 아니, 느낌이 진짜 딱 받을 때 뭔가 싹, 싹, 올만, 싹 느낌이 왔어.
5등이 인화 사진인 걸 진짜 다.
어! 저 줘요.
그래?
<laughs> 저 줘요.
어?
아니야, 그게 괜찮아.
귀여워.
괜춘? 더 안 사도 돼?
슬로건에 만족합니다.
어, 축하드립니다.
어딜 가나 아기가 있어. 예. 어, 시가 되게 크구나.
그래, 나 오늘 시계도 이만해. 나 진짜 크다니까.
그렇구나.
좋아. 다 짱 닮아야지, 침대에서.
어, 괜찮은데?
달려붙을 필요가 없단 말이야.
뭐야. 이분 사진 진짜 잘 찍으신다. 근데 눈이 되게 편해 보인다. 귀엽군요. 어, 어. 이거 봐, 여기 상처 난 거. 아, 위험. 어머, 이렇게 나오는구나.
밝기를 할 걸 그랬나?
정, 정말 노멀이다.
저 밝기를 할 걸 그랬나? 아니야, 근데 귀여운데? 나름?
아, 이어폰지. 있지 않을까? 있어. 역시. 힘들어.
와, 보니까 또 사고 싶네.
출들의 집. 출들의 집. 드디어.
캐릭터가 있질 않아서 산 건데 디노를 그린 거구나.
아, 뒤에 미안한데, 디노야. <laughs> 미안한데. 어, 그림 너무, 귀- 너무 귀엽게 그리셨어.
귀여워. 그 되게 힘들게 힘겹게 하시네요.
아, 그러니까 이쪽에서 하면 되는데.
귀여워. 귀엽다, 귀엽다. 어머.
사진 보정해. 너무 귀여워.
카루스가 압도적이네.
여행 가서니깐 하나 붙여주죠.
아무리 그래도 TTT 아니겠습니까?
맞긴 해.
여행하면 TTT?
그래, 카카티티티.
TTT 웨이.
너무 귀여워. 어떻게 캐릭터를 이렇게 잘 그리실까? 음, 여기는 하나. <laughs> 충격. 이거다. 차가 너무 귀여워. 갖고 싶었어. 덕분에 돈 아낀다. 어쩔 수 없이 오늘 신발 사야겠다.
아, 이것 때문에 여기 온 거구나.
음, 이거, 이게 얘가 너무 귀여워서, 어.
근데 여기 다 물렸겠다.
제일 먼저 찜해놓은 건데. 거꾸로 돌걸. 정말 귀엽다, 천아. 생일 축하해. 헤이.
이것도 잘 어울리게 잘 배치하셔.
헤이.
잘 배치하셨어.
그니까 잘하셨어. 어 풍족한 생일 같아 보여 이거 봐. 꽃이래.
도토리는 오늘 카드 아예 안 하는 거.
도토리는 그냥 내 키링이야 오늘.
아, 오케이. 그러면은 뭐, 짭, 짭 원우만.
함께 축하해주겠습니다. 역시 디노 막내 사랑은
그럼, 그럼, 그럼.
수상해. 아무래도 수상해. 생도 엄마가 컨펌해줬어. 내가 목도리 빼려니까 안 된대. 얘는 목도리가 있어야 예쁘대.
도토리, 그래, 추워. 그래, 너무 이렇게 있잖아? 너무 휑해.
또리.
너무 추워 보여. 너 애가 하얘가지고. 도토리.
튀김 안 먹기 1일차.
저성노아 살기 1일차.
1일차.
되게 프로 릴스로 갔잖아. 그렇게 얘기하니까. 너가 위치만 좀 잘 잡아줘봐.
썸네일용 사진으로 남겨놔줘.
아, 맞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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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
이런 게 또 썸네일용으로. 책갈피.
아, 책갈피야. 귀여워.
어, 책에 꼽아야겠다.
근데 그걸 어떻게 책갈피에 꼽아.
나 책갈피 필요했는데. 그래도 내가 좋아하는 그 착장이 그거야. 너무 귀엽잖아. 귀여워.
근데 첫 번째 카페가 특전이, 기본 특전이 되게 좋았다.
그치?
그러니까 디저트 특전이긴 했지.
럭드도 잘하, 럭드도 잘하시고.
어, 맞아. 근데 사실 트레카가 많이 나와서 그런 거긴 하지.
내가 못 뽑아서 그렇지. 아, 거기서 이럴 거였으면 거기서 더 태울 거야.
그치.
아.
그냥 그것도 샀을 때 여우 파우치도 그냥
그냥, 그냥 살 거야. 차라리 어차피 딴 데서 만 원, 만 원씩 할 거였으면.
지금이라도 다시 돌아가는 거야.
난 다 럭드가 있을 거라 생각하고, 한 군데당 다섯 번씩.
아,
약간 이 생각으로 간 건데, 아니야, 괜찮아.
꽃.
내가 싫어.
아, 오케이. 근데 되게 센스가 좋으네. 팬들이 다들.
음. 민규.
귀여워. 그, 그날 너무 귀여웠어.
이날이 진짜 예뻤어.
응. 그러니까 이런 거 많이 좀 써주지.
여러분, 제 슬로건이 갱신되었습니다.
축하드려요.
제 슬로건이 갱신되었어요.
아니, 근데 귀엽다.
어두운 데서 많이 잘 빛나나?
음, 왠지 근데 이렇게 번쩍번쩍, 어.
빛반사로 이렇게 반짝반짝 되는 거긴 하겠다.
그-
내 똥손으로 이겨내고.
아, 내 느낌이 딱 좋았어.
맞아. 근데 거긴 좀
아, 이게 사람 감이라는 게 가끔 내가 어, 느낌이 좋아요라고 할 때 거짓말일 때가 있고 진짜일 때가 있잖아.
좋았다. 그 진짜 느낌 좋을 때.
근데 진짜 느낌이 있었어.
그게 바로 내 인천콘 때
어, 진짜 잘생겼다.
다음 주는 DK를 한번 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케이크 할 거예요?
네. 단케 단케.